안녕하세요. NFT 작가 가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다양한 NFT 거래 마켓에 관한 내용입니다. 최근 새로운 마켓플레이스인 Blur가 화제가 되고 있죠. 기존 거래량을 독점하던 수준이었던 Opensea의 거래량을 제쳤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Opensea는 한시적으로 거래량을 늘리기 위해 창작자 로열티를 없애버렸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Blur가 Opensea를 추월할 수 있었던 것은 수수료 제로 퍼센트 정책과 Blur 토큰을 airdrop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지만 자전거래로 인한 거래량 폭증이라는 흉흉한 소문도 조그맣게 있었습니다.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Opensea는 무리하게 수수료 제로 퍼센트, 창작자 로열티 이 점 오 퍼센트라는 초강수를 두어야 했던 것이 맞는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가스비, 수수료와 로열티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비는 이미 알고 계시듯이 체인을 사용하는 데 필요한 비용으로 수수료, 로열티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수수료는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에 대해 플랫폼에 지불하게 되는 금액입니다. 적게 내는 곳은 Blur처럼 제로 퍼센트, Opensea처럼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이지만 많게는 십오 퍼센트까지 부담하는 곳도 있습니다. 판매한 금액에 대해 어느 정도 수수료를 가져가는 것이죠. 로열티는 이 차 이상의 거래 시 최초 판매자인 창작자에게 돌아가는 돈입니다. 첫 판매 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은 전부 첫 minting한 작가가 받게 되지만 이후 이 N차 거래 시에도 거래 금액 중 일정 퍼센티지를 로열티로 지정하여 매 거래마다 작가에게 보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별 수수료와 작가 로열티는 순이익의 중요한 요소인 것이죠. 작가와 구매자 모두에게 금전적으로 영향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다양한 플랫폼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딱히 어떤 플랫폼을 추천드리지는 않을 것인데요. 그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블록체인 자체에 minting을 하시면 앞으로 나올 플랫폼들 중 몇 개는 동시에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꼭 한 군데만 골라 그곳에만 minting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곳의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서 사이트 자체 컬렉션에 minting을 하신 경우라면 다른 곳에 minting을 하는 것은 당연히 불가능하겠지만 엔에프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금전적으로 고민이 될 것이기에 플랫폼을 골라 플랫폼 자체적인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minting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체인상에 직접 minting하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기 때문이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플랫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플랫폼은 Opensea, Blur, Rarible, SuperRare, Foundation, UPbit, Klip Drops입니다. 우선 가장 유명한 Opensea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pensea는 이더리움, 폴리곤, 솔라나, 클레이튼 등 다양한 코인을 사용하여 거래할 수 있는 마켓입니다. 거래 수수료는 이 점 오 퍼센트이고 로열티는 영에서 십 퍼센트로 이 차 이상 거래 시 창작자가 설정해둔 비율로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물론 얼마 전 수수료 제로 퍼센트 정책 때 이 로열티도 강제로 영 점 오 퍼센트로 만들어버린 것이 문제되었지만요. 한시적인 기간이었고 지금은 아니지만 많은 창작자들에게 신뢰를 잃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오픈시의 경우는 특이한 방식을 활용해 minting할 때 돈이 들지 않는 서비스를 제공해줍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보안이나 탈취 등에서 취약한 중앙 서버를 사용한다는 점이 문제이지요. 그 외에 NFT 잡화점인 Opensea는 그림 외에도 다양한 가상자산을 취급하는데요. 음악이나 domain name, 가상부동산, 인게임 아이템 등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차례인 Blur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lur는 수수료 제로 퍼센트, 창작자 로열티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매우 낮은 거래 비용을 제공하는 마켓입니다. 그리고 거래 속도가 매우 빠른 것이 특징인데요. 수강 신청하듯 구매할 때는 Blur의 서버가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 aggregator 기능을 통해 한 개의 엔에프티가 어디에 얼마로 등록되어 있는지 서칭할 수 있습니다. 재고가 정해져 있는 네이버 최저가 쇼핑처럼 말이죠. 마켓플레이스마다 가격을 다르게 올려두었다면 최저가로 구매할 수도 있겠네요. 동일한 작품을 여러 개 올려두고 판매하는 것에 대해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해 보입니다. 작품에 대한 희소성 체크와 scam 등의 문제에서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또한 최근 거래량 활성화 이벤트를 목적으로 Blur 토큰을 지급했는데요. 항상 지급하는 것은 아니고 이벤트상으로 가끔 제공되는 토큰입니다. 다음으로는 Rarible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arible은 Opensea처럼 그림, 음악, 도메인, 게임, 메타버스 아이템 등을 다양하게 판매합니다. 매 transaction 발생 시 구매자와 판매자 양쪽 모두에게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하죠. 그리고 Opensea처럼 로열티를 설정할 수 있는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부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리라는 Rarible 발행의 토큰이 있습니다. 역시나 거래가 이루어질 때 소소하게 airdrop 형태로 제공되죠. 이번에는 SuperRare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uperRare는 엄격한 심사를 거쳐 선정된 아티스트만 판매가 가능한 마켓인데요. 작품 판매 수수료는 십오 퍼센트, 창작자 로열티는 십 퍼센트로 운영되고 있는 마켓입니다. 특징은 심사를 통과한 작가들만 판매가 가능하다 보니 퀄리티가 상당히 높다는 점입니다. 구매자분들에게 어필하기 매우 좋은 마켓인 것이죠.
또한 반드시 한 개의 작품만 판매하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Opensea나 Rarible처럼 동일한 여러 개의 엔에프티를 발행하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Foundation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Foundation 초대장을 이용하여 가입했어야 했던 곳이지만 현재는 초대장이 없어도 누구나 minting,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수수료는 판매 금액의 십오 퍼센트이며 이 차 거래 시 로열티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국내 거래 플랫폼인 UPbit NFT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Pbit NFT 마켓에는 미리 계약된 작가들만 Drops를 통해 판매할 수 있습니다. 계약된 작가들의 작품은 최초 공개 및 판매를 위한 공간인 Drops에서 판매를 하고, 이 Drops에서 작품을 구매한 유저들은 이 차 판매를 위한 공간인 마켓플레이스에서 판매를 합니다. Drops 진행 시에는 거래 수수료가 없으며 마켓플레이스에서는 판매 시 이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또한 마켓플레이스에서 엔에프티가 판매될 때 창작자에게 일정 퍼센트의 로열티가 전달됩니다. 마지막으로는 Klip Drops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에서 운영하는 마켓이기에 당연히 클레이 위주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판매 수수료는 오 퍼센트이며 로열티는 구간별 다른 퍼센트로 제공합니다. 하지만 UPbit NFT나 Klip Drops는 작가님들께서 계약을 해서 들어가셔야 하기 때문에 개인 작가님들이 들어가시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자유롭게 가입할 수 있는 Opensea, Blur, Rarible과 같은 마켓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옵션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드린 마켓 외에도 니프티 게이트웨이, 바이낸스 등 NFT 마켓은 많습니다. 조만간 아마존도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다 보니 여러 조건을 생각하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짧게 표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NFT 마켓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NFT 전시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